세계적인 소프트웨어 교육기관인 에콜사이 경산 캠퍼스가 문을 열었습니다. 십삼 일 대구대에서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제팔 회 경산시 평생학습 재능나눔 박람회가 개막했습니다. 관내 평생학습 기관, 시설, 동아리가 모여 그동안의 학습 성과를 공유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 소속 공무원들이 경산을 방문해 우리나라와 경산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알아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경산시는 십삼 일 대구대 일원에서 경산 이노베이션 아카데미 개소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이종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을 비롯한 관계자들과 에콜사이 경산 일 기 예비교육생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경산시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을 목표로 에콜사이 경산을 개소했습니다.
재단 구성원을 대표하여 개소식을 위하여 밤낮으로 헌신해 주신 재단 직원 여러분의
이 년 비학위 과정의 자기주도 프로젝트 수행을 통해 매년 이백여 명의 소프트웨어 전문가를 양성할 방침입니다. 고졸 이상 학력자면 전공, 경력에 관계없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으며 온라인 테스트와 체크인 미팅, 집중 교육 과정을 거쳐 최종 교육생이 선발됩니다. 선발된 교육생들은 대구대학교 창파도서관에 마련된 교육장에서 교육과 기업 협력 프로젝트 등 소프트웨어 관련 최신 기술들을 학습하게 됩니다.
학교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대학교도 사 학년 친구들.
제팔 회 경산시 평생학습 재능나눔 박람회가 십칠 일과 십팔 일 양일간 경산실내체육관에서 펼쳐졌습니다. 평생학습도시 경산시의 평생학습 기관, 시설, 동아리가 모여 그동안의 학습 성과를 공유하고 재능과 솜씨를 뽐내는 자리입니다. 꽃이다 평생학습, 꽃피다 행복 경산이라는 주제로 마련한 올해 박람회는 체험, 공연, 전시, 플리마켓, 축하 공연 등으로 나눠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십칠 일 오후에 열린 개막식에서는 지역 평생학습 활성화에 기여한 공로로 평생학습 단체 회원과 강사 네 명이 표창을 수상했고 개막 퍼포먼스가 펼쳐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경산시는 지난 이천칠 년 평생학습 도시로 지정된 후 다양한 평생학습 사업과 프로그램을 통해 지속가능한 평생학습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 공무원 사십여 명이 이십이일 경산시를 교류 방문했습니다. 경산시를 방문한 인도네시아 공무원들은 대구 가톨릭대학교에서 진행되는 연수 프로그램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경산시청과 시의회 방문, 환영 행사에 이어 경산시립박물관과 삼성현 역사문화관을 견학하며 경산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알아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특히 경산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환영 행사에서는 그룹별로 경산의 역사, 문화, 관광에 대해 토론하는 시간도 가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경산시는 인도네시아 공무원들에게 한국과 경산의 홍보대사 역할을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경산시 새마을 부녀회는 십육일 새마을회관 앞마당에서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연말 소외된 이웃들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한 이날 행사에는 새마을 남녀 지도자 백여 명이 참여해 삼천여 포기의 김장김치를 담갔습니다. 담근 김장김치는 관내 저소득 가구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한편 경산시 새마을 부녀회는 무료 급식 봉사, 어르신 초청 경로 잔치, 각종 행사 지원 등 지역 발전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경산시는 이십이일 경산시 근로자복지회관에서 지역 노동조합 위원장들과 소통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관내 기업, 대학, 관공서 노동조합 위원장 삼십여 명이 함께한 이날 간담회에서는 지역 근로자들이 현장에서 겪고 있는 다양한 애로 및 건의사항이 제시됐습니다. 시는 제시된 애로 및 건의사항을 검토해 해결 방안을 마련하는 한편 앞으로 정기적인 만남을 통해 소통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경산시는 이천이십삼 년도 모범 음식점을 선정하고 십오일 지정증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올해 모범 음식점은 관내 음식점의 신청을 받아 시설조사와 음식문화 개선 추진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신규 일곱 개소, 재지정 일흔두 개소 등 일흔아홉 개소를 지정했습니다. 지정된 업소는 상하수도 요금 감면, 각종 매체를 통한 홍보 등 인센티브를 받게 됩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빈대가 출몰하면서 시민들이 생활에 불편을 겪고 있는데요. 일상 속 빈대 확인 방법과 올바른 방제 요령을 소개합니다.
수면 중 갑자기 간지러울 때 빈대에 노출된 것 같다면 빈대, 바로 알고 미리 예방하세요. 빈대는 사람이 장시간 머무르는 침대 등에 서식하며 야간 수면 중인 사람을 흡혈합니다. 빈대를 찾기 위해서는 침대 모서리나 매트리스 사이를 집중적으로 확인합니다. 베개나 이불의 시접 부위에서도 빈대 사체나 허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빈대의 흔적을 찾고 싶다면 침대, 소파, 창틀, 카펫 등을 확인해주세요.
방제를 위해서는 우선 피부 노출을 최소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빈대를 발견한 곳을 청소기로 빨아들이고 구석구석 스팀기를 표면에 밀착하여 분사합니다. 스팀기가 없을 땐 드라이기로 빈대가 날리지 않도록 약하고 뜨거운 바람으로 분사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염된 옷, 침대 커버 등은 건조기나 다림질을 이용해 열 처리합니다. 빈대를 직접 확인했다면 스팀기, 청소기, 건조기를 이용해 처리합니다. 빈대에 물렸을 때는 먼저 물린 부위를 흐르는 물과 비누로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증상이나 잠복기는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날 수 있고 만약 증상이 있다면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해외여행지에서 빈대에 물렸거나 노출되었다면 귀국 전 여행 짐은 되도록 지퍼백에 밀봉하고 짐을 풀 때는 빈대가 있는지 꼼꼼히 검사합니다. 옷을 세탁한 후에는 반드시 고온의 건조기나 다림질을 이용해 열 처리합니다. 여행용 가방은 틈새를 청소기로 빨아들인 다음 스팀기를 분사한 뒤 침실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보관합니다.
경산시 정책자문위원회는 이십일 일 정책 제안 발표회를 열어 지난 일 년 동안 분과별로 연구해온 열세 건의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경산시는 십육 일 이천이십삼 년 외국인 주민 및 다문화 가족 지원 협의회 정기회의를 열어 외국인 주민과 다문화 가족의 안정적인 지역 정착을 위해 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경산시 리틀 야구단이 지난 십일 일부터 십구 일까지 경기도 화성 드림파크 야구장에서 열린 제일 회 한국 프로야구 선수협회장기 전국 리틀 야구대회에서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당분간 초겨울 추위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보온에 특별히 신경 쓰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산 아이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